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다시 봅니다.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굉장히 복음서 중에서 비중 있는 아주 중요한 그런 본문입니다. 흔히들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을 공관복음이라 그래서 이 세 제자가 기록한 말씀은 거의 비슷한 예수님의 주로 행적에 대해서 말씀을 기록했다면은 요한복음은 영적이고 심오한 고차원적인 그런 본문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가장 중요한 그런 복음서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들어가자마자 아주 참 신학 중에 신학인 이 말씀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알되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오래 나오면서 예수를 믿는다는 신앙인들이 평생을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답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과연 누구신가 하는 진리를 오늘 우리 모두 다 귀하게 받아들이고 평생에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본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도 사람을 제대로 아는 데는 참 힘듭니다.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어떤 능력을 가졌는가. 겉으로 보는 얼굴이나 뭐 모양 생김새야 보면 알겠지만은 그 사람의 능력이나 그 사람의 내적인 사람 됨됨이는 상당한 관찰이 요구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유한한 사람이 정확하게 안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아예 애초에 가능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를 정확하게 아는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 제자들과 더불어서 삼 년간을 훈련시키고 양육했지만은 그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정확하게 아는 데는 힘들어했습니다.
당연히 그 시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얼굴을 보기도 하고 심지어 그의 형제들 가족들은 한 집에서 살았지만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정확하게 알지를 못했습니다. 단순하게 그 육신의 자기 동 형님으로 알고 아들로 알고, 많은 사람 그저 나사렛에서 나온 예수 정도만 알고 그 이상의 것은 도무지 사람들은 알래 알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을 했지만은, 그러나 그 고백도 나중 가면 예수님께 책망을 곧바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이야기를 할 때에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말리면서 절대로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예, 베드로가 고백은 했지만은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땅 위에 오신 목적 이런 것은 정확하게 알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가? 예수를 아는 만큼 우리의 신앙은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대로 성경적인 예수관, 그래서 초기 기독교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고 하는 신학적인 난제를 가지고 오랫동안 치열하게 이렇게 신학적인 논쟁이 있어 왔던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평생을 믿는 예수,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을 예수 믿는 사람이라 동의어를 그렇게 붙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이 말씀대로 제대로 아는 사람은 이단이나 잘못된 사소로부터 흔들림이 없이 굳굳하게 뼈대가 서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서 첫 번째로 들어가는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시작되어집니다. 태초라는 단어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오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란 말은 시간과 공간과 하늘과 땅의 만물의 기원, 출발점이라고 그렇게 국어사전에서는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그 태초는 분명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시간의 시작, 오늘 여러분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고 하는 이 시간, 이 시간의 출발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시점부터 비로소 이 세상은 시간의 세계가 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 전에는, 창조하기 전에는 무시간적인, 초시간적인 영원이란 개념이 도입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성경 말씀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계신다, 계신다는 것은 어떤 사물에 대해서는 계신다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금덩어리 귀에도 금덩어리가 계신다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지요? 반드시 그것은 인격적인 존재에 붙이는 것이 바로 계신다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온 천지 만물을 계신다 표현하지 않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할 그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하는 말은 이 말씀은 사물이 아니고 인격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인격체가 무엇이냐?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가운데서 제이 위가 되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기에 인격화해서 말씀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지 만물을 창조할 그때부터 예수님이 계신 것이 아니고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출생한 그때부터 예수님이 존재한 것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은 예수를 가리켜서 공자나 석가나 마호메트 같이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다. 예수님의 출발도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난 그 시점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시작되는 것으로 생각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는 천지 만물을 창조할 그때 벌써 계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시는 육신의 몸을 입는 그때부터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천지 만물을 창조할 그때도 창조주로서 계셨다는 것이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태초부터 계신, 영원전부터 계신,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알파와 오메가라고 요한계시록에 말씀하신 대로 영원히 계시는 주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순하게 세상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종교, 인간이 무슨 신격화 되어진 그런 종교가 아니라 원래 하나님, 초자연적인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를 위해서 육신을 입고 오신 바로 그 분을, 그 예수를 우리는 태초부터, 아니 영원전부터 계신 천지 만물을 창조한 태초부터 태초의 말씀이 시작된 것이 아니고 태초에 이미 말씀이 계셨다는 것은 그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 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믿습니까? 따라합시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은, 말씀이 여기서 누구라 그랬죠? 여, 아니 여기에서 말씀은 누구를 지칭한다 그랬습니까? 하나님이라 말하지 말고 여기에서 이 본문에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그 골자는 이 말씀은 곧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여기에 말씀을 예수로 그렇게 넣어가지고 한번 읽어봅니다. 말씀에는 전부 다 예수로 읽으면 됩니다. 시작.
믿습니까? 이것이 정확한 것입니다. 태초에 예수님이 계셨고 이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라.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천 년 전 이 땅 위에 말구에서 출생하신 그 예수는 사람의 모습을 했지만은 근본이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하늘 보좌에 계시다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잠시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비록 우리와 똑같이 음식을 잡수셨고 똑같이 추위를 겪으셨고 똑같이 아픔도 겪었지만은 그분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이 믿는 무슨 석가다 공자다 마호메트다 이런 종교와는 근본적으로 하늘과 땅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사람으로부터 출발된 인간의 종교이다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로 온 하늘로부터 온 하늘의 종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많고 많은 종교 중에 한 종교가 아니고 유일무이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을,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냈으니 우리는 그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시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창조주로 하나님으로 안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아니, 저 사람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거든요. 어, 저 사람 낙수의 목수의 아들이고 그 형제들이 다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데 어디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자기가 하나님이다? 아이, 저런 버릇없고 하나님 앞에 참담된 말하는 이단과 같은 말을 한다. 그래서 예수님이 결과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예수가 하나님이란 사실은 우리는 그 예수를 직접 만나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직접 만났습니다. 그분으로부터 말씀도 들었습니다. 병 고치는 것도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이전부터 계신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은 인간의 이성이나 인간의 지식은 거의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것을 믿게 하는 것은 또 제삼위가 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동정녀 마리아의 성령으로 잉태되사 성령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잉태되신 분입니다. 부정모혈로 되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권능으로 성령 역사로 예수 그리스도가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출생했다. 이것은 아무도 모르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성령에서 잉태되었다는 사실은 이 세상에 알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마리아밖에 없습니다. 그의 남편이 될 이 요셉조차도 어, 약혼했는데 아기가 생겼네. 가만히 관계를 끊고 했습니다. 요셉조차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개입해가지고 두려워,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간섭해 주시기 때문에 이 요셉도 받아들였지만은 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은 직접 당사자인 마리아 외에는 알 수가 없는 신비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누가 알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사실을 보지도 않고 태연하게 주일마다 신앙 고백하면서 동정녀 마리아에서 출생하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성경 말씀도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고백하고 믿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실력이 아니고 여러분의 아이큐가 아니고 여러분의 어떤 종교적 열심이 결정되어진 것이 아니고 나도 모르는 가운데에 내 가운데 성령께서 아무 거리낌 없이 믿도록 해주신 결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가 곧 하나님이시다. 그 사실은 하나님이신 성령님 그분이 여러분의 심령을 만져주셨기 때문에 의심 없이 받아들이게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설교는 기독교의 핵심 교리 중에서 가장 귀한 교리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은 비록 기독교인이라는 무리를 가져도 종교인은 될 수가 있지만 참된 그리스도인, 참된 하나님의 자녀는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초자연적인 지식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지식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을 하여금 이 신앙을 고백하게 하시고 믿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절대로 성경을 백 번, 천 번 읽어도 신구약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암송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령이 비추어지기 전에는 믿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성경을 한 독도 안 했지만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사람은 거리낌 없이 신구약 성경을 전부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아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기에 있는 이 말씀 요한복음 일 장에 나타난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예수는 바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전부터 계셨던 분이다. 이 사실을 의심 없이 믿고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 말씀을 적용해 가지고 다시 한번 이 말씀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설교를 이 아주 중요한, 가장 중요한 핵심의 뼈다귀를 가지고 제가 설교를 하고 있으니까 저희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예수가 들어갈 그 항목에는 전부 다 예수를 그렇게 넣어가지고 그렇게 말해. 이 절에 보면 그가, 그가 역시 마찬가지로 예수입니다. 말씀이니까 다 그렇게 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시, 태초부터 시작. 할렐루야. 참 일 절의 말씀이 이렇게 심오하고 깊은 것입니다. 이런 말씀은 정말 어떤 종교의 경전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종교가라도 자기 자신이 천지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다, 내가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종교적인 인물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예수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믿습니까? 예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셔서 갈릴리 바다에 부는 바람도 말씀 한마디로 그냥 잠잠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람아 잠잠하라, 파도야 잠잠하라, 한마디면 끝나는 것입니다. 왜? 바람과 파도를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위로 그렇게 말씀으로 그 모든 것을 정리해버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예수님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이 나사렛 청년 예수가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이라고 말할 때 어느 누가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이 불신하고 안 믿는 것 어쩌면 당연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형제도 못 믿고 그 누구도 믿을 수가 없는 이 엄청난 사실을 우리는 그 예수를 보지도 못했고 그 시대 살지도 않고 같은 민족도 아니면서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이 사실을 하나님의 성령이 같이 함께 역사하시기 때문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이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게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이 말씀은 너무너무 귀한 진리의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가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시다. 알파와 오메가라는 사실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의 주인공이요, 이 세상의 마지막에 심판할 심판할 주님이요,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 역사를 주관하시는 바로 그 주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 역사를 구분할 때 에이디와 비씨를 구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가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이전, 예수 이후로 역사는 그렇게 구분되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믿든 안 믿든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의 주인이심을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세상 사람들은 주일날 그들이 일요일이라고 말하고 그렇게 휴식한 날로 생각하지만은 이 모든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영향력 아래 있다는 사실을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가 바로 하나님과 더불어서 함께 계신 뿐만 아니고 천지 만물을 창조할 때에 함께 계셨고 그 창조의 주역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그 예수가 이렇게 위대하고 대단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향하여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어라. 벌떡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이 이렇게 위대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이름보다 더 존귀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와서 뭐 이런 것 저런 것 잡다한 것 세상적인 것들 뭐 복, 물질적인 것 뭐 세상적인 명예 이런 거 많이 있지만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리는 최고의 복은 예수님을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만났다는 사실입니다. 이 예수님을 내가 구주로 영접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 빼면은 다른 것은 세상 사는 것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게 되고, 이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또 우리는 이 존귀하신 예수님을 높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주인공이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삶의 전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예수님을 높이고 살고 있다. 너무나도 오늘 현대 교회는 이론적, 지식적, 종교적 차원에서 머물고 있는 이 놀라운 사실, 교회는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이란 사실을 제대로 알고 고백하고 믿을 때에 우리의 신앙에는 힘이 나게 되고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말하지 않습니까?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리고 사 절에 가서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빛과 더불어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참된 생명의 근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참 생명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부여받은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과 분리되는 순간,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살았으나 실상은 죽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와 연합된 자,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와 연합된 하나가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는 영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참 생명의 근원이시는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의 생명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예수가 떠나면 사실 우리의 생명 자체가 헛되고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을 때 우리의 생명이 귀중한 것입니다. 예수 떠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이 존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내 생명의 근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자기 육신의 생명을 버릴 수가 있었던 것도 영원한 생명이 그 속에 있었기 때문에 거림없이 그들은 그렇게 순교의 길로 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 우리 다 같이 읽어봅니다. 오 절 시작. 빛 되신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와서 사람들에게 비추었습니다. 말씀으로 비추고 하시는 일로 비추고 비추었지만 사람들이 거부해 받아들이지 않아. 아니, 죽은 나사로를 살렸으면 그 사건만 해도 충격적이라 가지고 받아들일 만도 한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핍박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왜? 이 세상이 어둡기 때문에, 어둠 자체이기 때문에. 빛이, 빛이 어둠에 비치지만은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이 깨닫게 하기 전에는 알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빛으로 그 심령을 지배하지 않는 사람은 전부 다 오늘 또 어둠 속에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내 심령은 과연 빛 가운데 살고 있는가? 내 영혼은 지금 빛 가운데서 인도받고 있는가? 아니면 캄캄한 아직까지 교회에 나오지만은 내 영혼은 어둠 속을 지금 헤매고 있는가? 어둠이라는 것은 사탄이 지배하는 영역을 말합니다. 죄가 지배하는 영역을 말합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고백하지 못한 심령은 오늘도 백날 첫날 교회 왔지만은 그 심령 속에는 어둠이 물러가지 않고 어둠이 그를 꽉 누르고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 성도들은 전부 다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두움에서 다 벗어나고 해방되어지고 빛으로 충만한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이 세상을 비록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세상 나그네 길의 삶을 살지만은, 캄캄한 죄악된 삶을 살지만은 우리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말씀의 빛과 성령의 빛을 따라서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의 빛으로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이 빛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심령이 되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